여러분, 이천이십오 년 내 사주 십 초 만에 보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니들연구소의 니들입니다. 여러분, 이천이십오 년이 밝은 지 이제 일월을 중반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이게 신년이 되면은 뭐 여러 가지들을 사람들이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. 뭐 다이어트부터 시작해서 뭐 새해 목표 뭐 이런 것들을 많이 하시는데, 요즘 방송에서도 많이 나오고 사람들이 많이 하는 게 신점 또는 사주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런데 이 사주 같은 경우, 신점 같은 경우도 금액이 생각보다 조금 비싸요. 그래서 내가 직접 찾아가야 되고 그 상담하시는 분이 어디 있는지 알아야 되고 여러 가지가 번거로운데, 제가 오늘 집에서 단 십 초면 내 사주 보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영상 보러 가시죠. 제가 지금 띄워드리는 이 그림 같은 경우는 내 사주 보는 법이라고 해가지고 연월 일시로 표기되어 있는 이런 겁니다. 그런데 이건 너무 어려우니까 패스하기로 하고, 우리나라에는 십이간지라는 게 존재하죠. 뭐 쥐띠, 말띠, 뭐 용띠 이런 것처럼 열두 가지의 동물이 해마다 바뀌는 걸 의미하는데요. 이 십이간지로 내 사주의 흐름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십 초 만에 어떻게 내 사주를 본다? 이거는 십이 년 전에 나를 생각해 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내가 만일 예를 들어서 마흔 살이다 그러면 스물여덟 살 때의 나를 생각해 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. 예를 들면 내가 스물여덟 살 때 어떠한 사업을 했는데 그거를 실패를 했어. 그러면 마흔 살인 내가 무엇을 사업 같은 걸 하려고 하면 해야 될까요? 하지 말아야 될까요? 똑같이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. 반대로 십이 년 전에 나는 사업적인 것 이런 것들은 실패했지만 좋은 인연을 만났던 해가 생각나. 그러면 올해는 내가 스쳐 지나가는 인연이 아니라 나한테 다가오는 인연이면 나한테 소중한 인연이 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이건 해마다 생각하는 게 거의 비슷한데, 이천이십삼, 이천이십사, 이천이십오, 이천이십육, 이천이십칠 이런 것처럼 지금 이천이십오 년에 십이 년 전을 알 수 있다면 이천이십육 년에 십이 년 전의 모습도 얼핏 기억이 나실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일기를 쓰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게, 우리가 어렴풋이 기억을 하는 것보다 십이 년 전의 나를 일기장으로 확인해 본다면 훨씬 효율적으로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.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. 내가 뭐 십 년 전에 어, 집을 이사했는데 뭔가 되게 안 좋았어. 이랬으면 앞으로 이 년 뒤쯤에 내가 무언가 집이나 이런 것들로 안 좋을 테니까 지금 이사를 안 하는 거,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결론은 지금 내 이천이십오 년의 운을, 사주의 흐름을 알고 싶다면 뭐 여러 가지가 바뀌어서 솔직히 이거를 어렵게 들어가면 더욱더 복잡해지지만, 그러니까 십이 년 전의 나의 패턴과 나의 상황과 나의 어떠한 흐름을 이거를 잡고 이천이십오 년의 흐름을 그거에 맞춰서 행동을 하신다면 좋은 일과 안 좋은 일을 피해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.
찾아보셨나요? 이처럼 십이 년 전의 나를 생각하면 사주의 흐름상을 대략적인 걸 알 수가 있게 됩니다. 물론 더 깊게 들어가면 뭐 여러 가지가 어려운 얘기가 정말 많아요. 근데 그거 뭐 한 사람 한 사람보다 너무 다, 다 어렵잖아요. 그래서 제가 손쉽게 큰 틀의 흐름을 알려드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시고, 아, 십이 년 전에 내가 뭐 하고 있었지? 어떤 상황이었지? 약간 이거를 곰곰이 생각하신 다음에 올해 이천이십오 년을 살고 계신다면 올해 이천이십사 년을 훨씬 건강하고 효율적으로 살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오늘 알려드린 영상은 이천이십오 년 내 사주 십 초 만에 알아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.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